한국은 지금 엄청 추운 겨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이너스 6도까지 떨어졌었고 겨울이다 보니까 이 밖으로 외부 활동이 좀 쉽지 않아가지고 장모님도 오셨는데 집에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오늘은 애들도 좋아하고 장모님도 좋아하실 수 있는 그런 곳을 찾았는데 스마트팜이라고 해가지고 딸기 농장 하는 데를 제가 찾았거든요. 근데 거기 안에는 이제 뭐 애들 놀수 있는 곳도 굉장히 다양하고 이제 장모님 딸기 체험 해본 적 없으시니까 한번 같이 가서 딸기도 따고 애들도 뭐 엄청 신나할 것 같고 잘 잤어 이안? 응? 와우 좋네. 영국말 잘 하시네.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 너무 예쁘지? 와. 아 네네 오 좋다 와우 좋다 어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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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좋아 좋아 좋우좋다 아, 좋아 좋다좋우 어, 아, 좋아 좋 아, 좋아 좋 아, 좋아 아좋아 <laughs> 오 마마 떼고 있어? 우리 아우 여기 무슨 진짜 애들 천국이에요 최고다 진짜 아 이안이랑 사라 아 이거 할수 있어? 어? 할수 있어? 오 사라가 눌러봐 어 이안 과거의 니야내아 <laughs> 그와 가자! 가자! 가자~~ 운전 잘해~~ <웃음> 와우~~ 와우~~ <웃음> 와우~~ 오~~ <laughs> 오와 <laughs> 근데 여기 보세요 딸기가 천장에 있네 그러니까 이 밑에서는 애들이 놀고 위에는 이렇게 딸기 아, 멋지네. 골프가 어딨어? 아, 볼, 볼풀. 와우. 야, 여기 너무 좋지? 여기 최고다, 야. 이렇게 좋은지 몰랐다, 야. 아, 이제 여기가 진짜 딸기 딸기 된거 같아. 아우, 딸기. 대박. 야, 저기! 가자 가자 가자! He doesn't want. He doesn't want. 아? Huh? Oh yeah, we can play. Yeah, why don't you play? 어이거 어이거. 이안. 와니. 미라. 파하루. 와 진짜 yeah. 어 진짜 yeah. 세대 이래 보시고 미스. 아 이게 딸기 수정벌이라고. 벌이 어, 이렇게. 따라해봐. 오. <laughs> it's so nice here, i e s so t nice. 이렇게 uh. right. <laughs> 보시면 이쪽은 딸기가 많이 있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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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o, <enough>? go. <laughs> oh! Wow! <enough>. So fast. <laughs> so we can just pick it up there, strawberries. Yes? We want. Yeah, anytime we want, we can just go there. We pick up some strawberries. I know, I think so. And a f t e we did t h i s I mean not the place, but pick up strawberries. I was pregnant with Ian like two years ago. 맞아. Only two years. But now Ian is there. Playing with the cars. Oh, playing with the cars. Wow! Ian, 그 뭐야? 딸기. 이따 우리 딸기 닦고 와. first time he's gonna be picking up strawberries. <목소리도> 네, 이제 저희 딸기 따러 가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목소리도> 이제 이걸로 따겠다는 거야. 어. 아, 가위로... 가위로 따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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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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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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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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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e 아와 진짜 신기하다 어 빨간 것만 따오 잘했다 보여죠 아니면... <laughs> <laughs> 야야이고아 <laughs> <laughs> 아직 안 돼. 어. 탈레스. 좀 커피 좀 포켓 더. 어. 재밌어? 오뽀. 딸기야. 어. 와. 딸기 좀 보세요. 티베르티도? 하? primera v e 야, 재밌어. 시, 큰 거. 큰 거? 예 사라. 뭐이 와, 큰거 많이 떴다. 진짜 크다. 이안도 그래야. 어려. 헐 아, It's really fun, right? It's really nice. 어. 이안아, 너뭐 해? 이거 풀어서 넣어야지. <laughs> 그렇지? 오, 어 그렇지, 잠아. 어 잘했다. 뭐하니? 뭐하니? 저거 딸기. 어, 딸기 넣어야지. And 아이 잘해. 와 진짜 예쁘다. 아우, 매우 Bien, 데 m u e s t r m 아우, 이제 운전 잘하네, 어? 엄청 잘해. no <laughs> 가자 조심해 어 여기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애들 내려와서 놀기에는 이만한 곳이 없어요 겨울에는 한국이 좀 추워가지고 야외 활동하기 진짜 힘들잖아요 근데 여기는 춥지도 않고 뭐 애들 딸기도 따는 체험도 하고 놀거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최고인 것 같습니다 와. 아우 오차레오 라이성 오 밤이 되니까 또 이뻐지네 아, 날이 저무니까 또 이렇게 조명이 켜지고 또 색다른 분위기가 나네요. 뭐사고프 레서 레사 밤어서 고메. Murika? m u r i 맛있어? 음 맛있어? Yeah, u r 어, k a Murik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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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u a Murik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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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i k a Murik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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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아 어유 배고파. 아유 배고파. <laughs> 점점 밤이 돼 가고 있고 조명 때문에 분위기가 더 좋은 거 같고 밤에는 이제 슬슬 또 마무리해야 될 가는 시간이에요. 여기 시간이 2시간 딱 정해져 있거든요. Wow. Mira, connected, connected. My mom said saying seems like Ian is going to do toilet later because we wants to play with different stuff and fine just uh. playing alone. You can do things alone. <laughs> I go. Right? Yeah. Yeah. Oh. Yeah, connect to me. I'm also connecting that fish. So bye-bye. Bye bye. Bye bye. 바이바이 또 만나 자자자 아, 아이 재밌었어